진 해크먼과 그의 아내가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사망한 집에서 약품과 휴대전화가 옮겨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저자 조쉬 캠벨, 렉스 하비 및 앤디 로즈, 씨엔엔. 업데이트 오후 두 시 오십구 분 에스트, 프리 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오. 씨엔엔. 전설적인 배우 진 해크먼과 그의 아내, 그리고 그들의 반려견이 이번 주에 죽은 채로 발견된 뉴멕시코주의 한 집에서 두 개의 휴대전화, 세 가지 종류의 약품, 그리고 다른 물품들이 도난당했습니다. 당국은 이 사건이 철저한 조사를 보증할 만큼 의심스럽다고 판단했습니다. 금요일에 산타페 카운티 법원의 수색영장 진술서에 일부로 공개된 재고에 따르면 녹색 휴대기기 두 개와 의약품 세 개가 제거되었습니다. 이 의약품에는 갑상선 약물, 고혈압이나 흉통 치료에 사용되는 딜티아젬, 타이레놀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보안관 대리인들은 의료 진단 서비스인 마이퀘스트의 기록과 이천이십오 년 월간 플래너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해크먼, 구십오 세과 베시 아라카와의 사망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비 부검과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외부 외상을 보이지 않았고 즉각적인 범죄 징후도 없었습니다. 당국은 일산화탄소나 천연가스 누출의 즉각적인 징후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보안관 사무실은 금요일 오후 세 시 현지 시간 산타페에서 조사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안관 사무실에 따르면 부부의 시신은 고립된 집의 별도방에서 발견되었고 아라카와 옆에서 알약이 흩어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아직 해크먼과 아라카와가 같은 시간에 사망했는지 여부를 확인하지 못했다고 산타페 카운티 보안관 아단 멘도자가 금요일 아침 엔비씨의 투데이쇼에서 말했지만 두 사람 모두 발견되기 전에 꽤 오래전에 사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며칠, 어쩌면 이 주까지 걸릴 것 같습니다. 멘도사가 말했다. 그리고 정확히 언제인지 좁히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씨엔엔에 말했다. 구십오 세의 해크먼은 프렌치 커넥션, 호지어스, 언포기븐, 더 펌 등의 영화에서의 역할로 유명한 오스카 수상 배우였습니다. 해크먼보다 삼십 년 연하인 아라카와는 클래식 피아니스트였습니다. 그들의 죽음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일일 신고자는 창문을 통해 해크먼과 아라카와가 바닥에 누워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씨엔엔 계열사 코트가 입수한 보안관 사무소의 수색영장 진술서에 따르면 해크먼과 아라카와의 시신은 수요일 오후 두 시 직전 현지 시각 집에서 유지관리 작업자에 의해 발견됐다고 합니다. 씨엔엔이 입수한 통화 내용에 따르면 한 신고자는 구백십일의 창문을 통해 의식을 잃은 두 사람을 보았지만 집에 들어갈 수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친구야, 움직이지 않아. 그냥 누군가를 여기로 빨리 보내. 전화 건 사람이 말했다. 진술서에 따르면 경찰은 신고를 받고 출동하여 욕실 안에서 바닥에 누워있는 아라카와의 시신을 발견했는데 그 옆에는 오렌지색 처방약병이 있었고 병 바닥에는 약들이 흩어져 있었다고 한다. 진술서에는 시신은 분명히 사망 징후를 보였으며 시신이 부패하고 얼굴이 부어 있었으며 양손과 양발이 미라화되어 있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해크먼의 시신은 주방 근처 땅에서 비슷한 상태로 발견되었으며 시신 옆에는 지팡이와 선글라스가 놓여 있었습니다. 진술서에 따르면 대리관은 그가 갑자기 쓰러졌을 것이라고 의심했습니다. 독일 셰퍼드견 한 마리도 욕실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개가 상자 안에 있었다고 밝혔고 진술서에는 개가 옷장에 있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부지에서 건강한 개 두 마리가 발견되었습니다. 다른 단서들은 그들이 언제 죽었는지 정확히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멘도사는 목요일에 기자들에게 부부가 꽤 오랫동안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지관리 작업자들은 경찰에 이 주 동안 집주인과 연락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진술서에 따르면 시체의 상태가 사망 시간에 대한 일반적인 단서를 제공할 수 있지만 단지 추정일 뿐이라고 해크먼 조사에 참여하지 않은 법의학 조사관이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텍사스주 타란트 카운티의 수석 검시관인 켄달 크라운스 박사는 이상적인 상황과 조건 하에서는 사망한 지 얼마나 되었는지 판단하거나 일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지만 그런 상황은 종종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브라운 대학 법의학 임상 조교수인 프리아 바네르지 박사는 완전한 부검을 통해서도 사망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바네르지는 티비와는 달리 하루나 분 단위로 방송이 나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검시관은 타임라인을 좁히기 위해 경찰이 수집한 전자증거, 예, 전화 기록에도 의존해야 합니다. 대개 며칠 이상 걸리면 수거되지 않은 우편물이 밖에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바네르지가 말했다. 심지어 링, 초인종, 카메라나 이웃의 링 카메라가 밖에서 우편물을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철저한 조사가 필요할 만큼 의심스러운 사망사건. 보안관 사무소에 따르면 부부의 사망 원인은 현재 조사 중입니다. 진술서에 따르면 보안관 대리관은 사망한 두 사람의 죽음을 둘러싼 상황은 철저한 수색과 조사를 요구할 만큼 충분히 의심스럽다고 판단된다고 말했다. 저는 반칙 행위에 대한 증거가 없다는 사실만으로 반칙 행위가 없다고 확신합니다. 멘도사가 금요일에 엔비씨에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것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들은 일산화탄소 누출이나 중독 흔적을 찾지 못했다고 진술서에 나와 있으며 주택 안팎의 가스관을 테스트하던 가스회사 직원들도 즉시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해크먼과 아라카와는 그가 칠십사 세의 나이로 연기에서 사실상 은퇴하기 십 년 이상 전에 산타페 지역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 아키텍처럴 다이제스트에 마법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진은 할리우드 아이콘이 아니라 우리 지역 사회의 겸손하고 친절한 구성원으로서 우리와 함께 살면서 산타페이를 자신의 집으로 선택했습니다. 뉴멕시코 주지사 미셸 루한 그리슴은 목요일 페이스북 게시물에서 말하며 우리는 모두 그를 우리 이웃이라고 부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 정도의 업적을 이루면서도 특별 대우나 인정을 바라지 않는 사람을 찾는 건 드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산타페 시장인 앨런 웨버가 씨엔엔 계열사 코트에 말했다. 부부가 발견된 집은 길고 굽은 차도 끝에 있는 문이 있는 커뮤니티에 있습니다. 은둔형 스타에게 어울리는 집이었으며 주변 산의 탁 트인 전망이 특징이지만 휴대전화 서비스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 있을 만큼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독성학 보고서는 몇 달이 걸릴 수 있습니다. 보안관 사무실에 따르면 공식적인 부검 및 독성학 보고서가 보류 중이며 해크먼과 아라카와에 대한 일산화탄소 검사와 독성학 검사가 요청되었습니다. 주 의료조사관 사무실 대변인 크리스 라미레스는 사망 원인을 최종적으로 밝힌 검시관 보고서를 완성하는 데 보통 사에서 육 주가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멘도사는 엔비씨의 실험실의 작업량에 따라 독성학 보고서를 완성하는 데 삼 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크먼의 딸과 손녀는 성명을 통해 배우의 가족은 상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저희는 아버지 진 해크먼과 그의 아내 베시의 사망을 매우 슬퍼하며 알립니다. 라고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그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훌륭한 연기 경력으로 사랑받고 존경받았지만 우리에게 그는 항상 아빠이자 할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몹시 그리워할 것입니다. 해크먼은 일요일 오스카 시상식에서 영예를 안을 예정이다. 해크먼의 사망 소식은 이번 주말 아카데미 시상식 며칠 전에 전해졌습니다. 오스카 시상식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잘 아는 소식통이 씨엔엔에 전한 바에 따르면 이 배우는 일요일 시상식에서 영예를 안을 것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소식통은 In Memoriam, 몽타주가 해크먼의 영화에 대한 기여를 포함하도록 편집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진행자 코난 오브라이언이나 다른 연예인이 시상식 무대에서 해크먼의 죽음을 언급하는 각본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십 년의 경력 동안 해크먼은 두 번의 오스카상을 수상했고 다섯 번이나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일 년작 더 프렌치 커넥션에서 뉴욕 경찰 뽀빠이 도일 역을 맡아 수상했습니다. 뽀빠이 도일은 형사로서 자신의 남자를 얻었지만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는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천구백구십이 년작 언포기번에서 폭력적인 보안관 리틀 빌 데긴 역을 맡아 두 번째 오스카상을 수상했습니다. 토드 레오폴드, 씨엔엔의 엘리자베스 웨그마이스터, 아만다 무사가 이 보도에 기여했습니다.